7월 13일과 14일 열리는 2025 MLB 드래프트. 이번 영상에서는 상위 순번이 유력한 D1 활약 1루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순위는 제가 임의로 정한 것이니 가볍게 봐주세요. 12 홀리스 포터, 메릴랜드. 9위 잭 구레비치, 샌디에이고. 8위 체이튼 크라우스, 댈러스 뱁티스트. 7위 에반 에프리, 마이애미 오하이오. 6위 랜든 존슨, 하이포인트. 5위 로건 서터, 퍼듀. 4위 에디 마드리갈, 세인트 메리스. 3위 제이콥 월시, 오리건. 2위 제러드 존스, 루이지애나 주립대. 1위 앤드류 피셔, 테네시.